안녕하세요. 오늘은 던프로스트 요새 9단계를 가볼게요. 자, 여기는 아델이 탱커죠. 아델 잡아주시고요. 부채꼴 모양 최대한 빼주면서 빙결폭발 바로 집결 눌러서 빼주시고요. 집결 풀고 여기서 등 대고 억을 잡아야 되는데 삭풍의 칼날 무조건 피해 주셔야죠. 그리고 아델 최대한 빼서 억을 먹고요. 최대한 뒤쪽으로 안 맞게 부채꼴 이런 거는 조금 딜 해주시고요. 아델하고 세이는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. 삭풍의 칼날 집결 눌러서 빼주시고요. 집결 풀고 반대편으로 뛰고요. 그래야 저걸 안 맞겠죠? 빙결폭발도 최대한 위치 선정은 등을 돌리게 해주고요. 아델은 그래도 그리고 이거 바닥 장판 저거는 정말 맞으면 안 되더라고요. 최대한 빼주시고 요거 맞으면 안 돼요. 첫 번째 건 맞아도 내려찍는 건 맞아도 저건 맞으시면 안 돼. 바닥에서 생기는 원 있죠? 이런 것도 좀 맞아줘도 되는데 바닥에 생기는 원은 절대 맞으시면 안 돼요. 요것도 와, 피했는데 분명히 빼주시고요. 아델은 도발이 있으니까 그나마 좀 편해요. 와, 근데 이거 딜 언제 하나? 이거 계속 피하느라고. 요렇게 빼주셔야 안 맞아요. 최대한 패턴을 다 외우진 못해가지고 10단계를 깨야 되니까 집결 눌러서 빼주시고요. 최대한 과제는 10단계입니다. 10단계가 가이드 미션 마지막이죠. 10단계 두 번인가 깨는 게 가이드 미션 마지막이에요. 전설 영웅 소환서 주죠. 그걸 목표로 달려야 되니까 우리는 던프로스트 요새는 무조건 깨야 돼요. 아이 참, 다 맞네 그냥 아주. 와, 이거 진짜 딜 언제 하나? 집결 빼주시고요. 도발 넣어주시고요. 부채꼴 모양 맞으시면 안 돼요. 저기 보이죠? 지금? 맞았는데 안 죽었네요. 얘는 절대 죽으면 안 돼요. 카린은 절대 죽으면 안 되겠죠? 다른 애들은 죽어도. 우와, 저거 맞을 뻔. 집결로 뺐죠 지금. 바닥 장판 잘 보셔야 돼요. 최대한 공격력 약화. 카린의 저 빨간색 스킬은 공격력 약화예요. 파란색 두 개는 힐이죠.
아이고, 최대한 빼주시고 저것도 빼주셔야 돼요. 집결로. 다시. 와, 역시나 저 광역 나온 다음에 저거 내려찍는 스킬이 자주 나와요. 부채꼴은 좀 맞아도 되니까 좀 맞으라고 하고 딜 좀 빨리 넣어라. 피통이 너무 커서 저렇게 확 달려가면 이겁니다. 제압기. 와, 지금 보셨어요? 막 클릭하는데 안 나와가. 환장해요. 저러다 죽는 경우도 진짜 많았죠. 제압기 들어갔죠? 제압기 때 딜해야 됩니다. 최대한 우겨 넣어야죠. 빼야돼. 집결로. 집결 단축키 만들어줘서 꼭 쓰세요. 마우스로 클릭하려니까 화면을 못 보고 또 자꾸 어리버리 하더라고요. 보호막 걸어주고요. 이거는 깬 것 같아요. 지금 제압기는 한 번밖에 안 나왔죠. 운 좋으면 두 번도 나옵니다. 제압기는 가끔 세 번까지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운이 진짜 좋으면 시작하자마자 제압기 쓰게 되더라고요. 와, 이거 진짜 장판이 너무 많아가지고. 와, 여기도. 와, 이거 진짜 이걸 이렇게 깨는데 10단계는 어떻게 깨지? 또 빼주세요. 맞으면 안 돼요, 절대. 와, 아들이 죽었네. 큰일났네. 7% 남았는데. 제발 이러지마. 이러지마. 나 아직 소환수 스킬도 있어. 우와, 이걸로 버텼죠? 우와, 펫 스킬로 버텼습니다. 우와, 이거 진짜 아슬아슬하게 깼네요, 정말. 아니, 이 상태인데 어떻게 10단계를 깨지? 10단계 진짜 며칠 걸리겠네요. 그래도 꼭 던프로스트 요새 꼭 깨야 됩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